이제 다음은 6편. 잽으로 속여서, 앞선으로 속여서 라이트 치는 거 연습할 거야. 앞선 속여서 라이트. 라이트. 속이다가 라이트. 그렇지. 거기서 만약에 연결한다면 속였다가 라이트 치고 레프트까지 치고 라이트, 레프트. 예. 아래 한번 보여주세요. 해보세요. 다시. 자, 페인팅, 페인팅, 아래 이렇게. 바로 갈게요. 또 나오는 거야. 바로 갈게요. 안 맞죠, 그지? 안 맞죠? 나온대. 지금 안 일어났잖아. 다시. 또 나오는 거야. 다시. 자, 그래서 라이트 치려면은 보통, 어? 여기 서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냥 이렇게 칠 수 없어. 보통 이렇게 치면은 한번 막 대보세요. 네, 그렇고 여기 때리면 보이잖아요, 그지? 그래갖고 항상 중요한 건 여기서 앞손을 이렇게 주는 거야. 그냥 feinting 주는 거지. Feinting으로 이렇게 주다가. 저는 이제 제가 잘 치는 건, 자, 항상 밑에를 공격하면서 여기 때리는 거 잘 쳐요. 여기 때문에 아까 때렸죠, 여기 때렸잖아요, 그죠? 지금은 보세요. 일부러 두 번을 주는 거야, 배로. 한 번. 이렇게 빠르게 천천히. 자, 두 번. 두 번 주고. 그럼 얘가 또 배를 때릴 거라 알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 손이 막으려고 내려간단 말이야. 그러면. 자, 한 번. 자, 두 번. 했어요. 세 번 할 때, 자, 세 번 할 때, 밑에 보고 여기서 땅 치는 거야. 네? 자, 빠르게 볼게요. 다시. 자, 한 번, 다시 더 주는 거야. 다시, 툭, 다시 가다. 그래서 빵! 치는 거야. 다시. 빠르게. 다시, 한 번, 두 번. 다시, 두 번. 다시 하다가 빵, 빵. 이럴 때 라이트랑 아니면 이렇게 오므릴 때 있어. 오므릴 때는 어떻게 쳐야 돼? 이거 오므리 막 때리기가 힘들어요. 그지? 오므릴 때는. 서 있을 때는 내가 숙여서 두 번 숙여 때리지만 오므릴 때 있단 말이야. 오므릴 때는 항상 중요한 게 앞선을 가려놓는 거야. 가려놓는 거야. 이게 오므릴 거 아니야. 여기서 때리는 거야. 때릴 때 중요한 거. 이렇게 그냥 치는 게 아니고 아까 해머 때리실 때 이렇게 막 때리는 이렇게 빵! 이렇게 때리는 거야. 오므렸다가 빵! 감아서 이렇게 보세요. 자, 줬어, 그죠? 줬잖아. 여기서 라이트 칠 때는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여기서 줬으면 여기서 감아서, 여기서 감아서 빵! 이 힘을 때린 거야. 이렇게. 빵! 빵! 때린 거야. 빵! 빵! 근데 보통 어떻게 때리냐? One! 이렇게 때리면 훅이 아니야. 그냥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one! 그래서 feinting 주는 거지. 됐어. 줬어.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주는 척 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지, 위로. 할 때 여기서 일어나는 힘으로 빵! 근데 내가 이거 막았어. 막았어, 어떻게? 이게 나온 거야, 다시 또. 그지? 천천히 해볼게. 자, feinting. 자, feinting. Feinting. 다시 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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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오는 거야. 네. 아니, 일로 나가다 상관없어. 자, 빵, 빵, 빵. 근데 일로 나가는 거야. 침쳐 나가는 거야. 다시 해볼게요. 자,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딱 이런 거죠. 자, 빠르게. 그래서 딱, 딱 때리는 거야. 들어가죠. 왜 들어갔어? 이렇게 아무래도 여기서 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딱 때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걸리잖아. 그러니까 하나 칠 때는 여기서 원을 그려서 다른 거 원을 그려서 여기서 땅 때리는 거야. 원을 그려놓고 딱. 자, 해볼게요. 이렇게 막아보세요. 해볼게요. 자, 페인트 가져서 페인트 가져. 딱! 들어간 거야. 이래도 들어가자, 이제. 이래도 들어가. 막아도. 왜냐면 여기서 턴을 그려서 때리기, 여기 때리기 때문에, 옆에 때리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서 어깨 들 때려볼게요. 이렇게 때리면 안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약간 턴을 그리는 거죠. 주고, 주고, 하다가 빠르게, 빡! 빠르게. 보세요. 그래서, 자, 주고, 자, 주다가, 자, 주고 하다가, 자, 빡! 빡! 들어가. 중심이 있잖아. 중심이 갔어. 중심이 잃었어. 어떻게? 다시 돌려놓으면 돼. 근데 중심이 잃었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안 되는 거지. 자, 몸을 쓰는 몸을 그러니까 때렸어. 훅 쳤어. 몸이 갔잖아, 이제. 몸을 이 중심 돌려놓으면 되는 거야. 다시 오면 되는 거야. 다시 돌려놓으면 되는데, 예. 보통 팔이 가면은 하나 이렇게 무너진단 말이야, 중심이. 그럼 반격을 당하는 거야. 근데 내 몸으로 주다가 몸으로 빡! 빡 쳤어. 이제 몸 갔잖아. 빡 갔어. 다시 돌리면 돼, 일로. 무슨 동작 마찬가지죠? 하나, 둘, 탁. 몸 돌려놓으면 되는 거야, 다시. 돌려놓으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자. 네, 네, 다시 줬다. 자, 배, 탁, 자, 탁, 탁. 다시. 하나. 자, 배, 배, 다시. 다시. 다시 이까지 해볼게요. 라이트, 레프트까지 해볼게요. 자, 네, 자, 뒤로 두 번 되는 거 같아. 네, 다시. 자, 딱, 딱. 이렇게 가는 거야. 무슨 말이죠? 항상 했잖아. 쳤잖아. 탁, 탁, 쳤어. 그러면 얘가 나올 거라고 내가 예측한단 말이야. 그럼 난 내가 움직이는 거야. 빠져놓고 움직이는 거야. 다시, 내가 만약에 이쪽을 쳤어. 하나, 쳤어. 그럼 일로 움직이는 거고. 항상 치는 쪽으로 움직이는 거야. 치는 쪽으로 움직이는 거야. 이거 쳐서 이게 마무리했으면 일로 움직이고, 이게 쳐서 이쪽으로 움직였으면 일로 움직이고, 치면 치고 나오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one, one. 그래서 딱, one. 아니, 내놓고. 연습할 때 이렇게 연습해야 돼. 자, 여기 빵. 여기 땅 잡아서 내놔. 자, 보세요. 헐렁대지 마, 주먹을. 제가 안 될 거 아니야. 주먹이 각이 있어야 되는데 헐렁대란 말이야. 이렇게 돼. 헐렁, 각을 딱 잡아놓고, 막, 각을 잡아야 되는데 자꾸 헐렁대 주먹이. 그러면 안 맞아. 타격이 없어. 정확한 타격은 이 각이 있어야 돼. 각이. 어퍼컷 봐. 헐렁대잖아. 각을 잡아, 각을 항상. 알지? 자, 오케이. 예? 이렇게 줬어? 여기서 각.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다시. 쳤어? 다시 한번. 아래 한 영어. 아, 빠르게 빠르게 해보세요. 다시. 그렇지. 딱 감아서 다리. 그렇지. 다리. 그렇지. 이제 나가보세요. 아래 다시. 딱. 그렇지. 나가는 이렇게 나가는 거야. 자, 이번에는 자, 라이트 레프트 위로 나가보세요. 라이트 레프트 다시. 라이트 라이트 레프트 위로 나가는 거야. 오케이. 치는 쪽으로 연습하는 거지. 다시. 헤이. 빡. 그렇지. 자, 여러분들, 예. 이 샌드백에서 라이트 레프트 치기가 가장 어려워요. 왜냐면 가만히 서 있기 때문에 각을 어떻게 잡을지 몰라. 더 가까이 오세요. 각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는데 이 칠 때 연습할 때 항상 아까 제가 했잖아. 헐렁대지 않고 이런 정확하게 각 잡는 연습. 이렇게 각 맞아. 자, 이 주먹 각에서 나와야 돼. 몸이랑 각이랑. 근데 손으로 이렇게 하는 버릇이 잘 안 좋은 습관이야. 연습해볼게요. 천천히 해봐요. 뒤로. 하고 다시. 각 잡는 거야. 다시. 다시 땡겨. 놔. 놔. 다시. 이제 레프트까지 같이 할게요. 자, 움직이는 거야. 다시. 다시. 여기 움직이는 거야. 몸을 쳤기 때문에 내가 주먹 아무리 힘이 세도 중심 그대로 있단 말이야. 근데 팔로 치면은 다 중심이 다 무너져. 근데 몸으로 치는 거야. 딱 몸으로. 다시. 몸으로 치는 몸으로. 이렇게. 몸으로 치는 몸으로. 다시. 몸으로. 네. 지금까지 6편 제 아래 feinting 주고 여기 라이트 레프트 예. 기술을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